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삼백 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사백삼십오 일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일 장, 사백오십일 장 예수 영광 버리사, 통일찬송은 오백사 장입니다. 예수 영광 버리사 사람 되신 것 보고 나도 고난 당하나 길이 참으라. 예수 친히 십자가 지고 가신 것 보고 너도 주의 십자가 지고 따르라. 예수 너를 위하여 죽으심을 본받아 너도 남을 위하여 몸을 바쳐라. 예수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것 보고 너도 승리할 줄을 믿고 참아 싸워라. 예수 승천하셔서 영광 받으심 보고 너도 영광 받을 줄 믿고 섬겨라. 예수 다시 오셔서 상을 주실 줄 믿고 너도 상을 얻도록 참고 참아라. 아멘. 아멘. 에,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십 절 말씀부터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하나님, 온 우주와 피조물들이 주께 박수갈채를 보내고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들이 주님 통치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주님의 위엄을 선포합니다. 주님의 권능을 영원토록 세상에 알리고 주님의 나라의 찬란한 영광을 알립니다. 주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 주님의 통치는 중단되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고 모든 일을 은혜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불행한 이들을 도우시고 삶을 포기하려는 이들에게 새 출발을 허락하신다. 모든 눈이 앙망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은 그들에게 때맞춰 먹을 것을 주십니다. 아멘. 오늘은 십오 절 말씀까지 봉독에 올렸습니다. 에, 오늘도 계속해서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에서 백구십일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사실들과 역사, 기도의 사실들과 역사입니다. 전해드립니다. 기도의 가능성은 기도의 사실과 역사에 의해 확립됩니다. 사실이란 엄연히 존재하는 것이며 진실한 것입니다. 이론은 사색에 불과한 것일 수 있습니다. 견해란 완전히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을 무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에서 볼 때 기도의 가능성은 어떠합니까? 기도의 역사는 어떠합니까? 기도의 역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겁니까? 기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쓰여 있고 하나님의 성도들의 경험과 삶에 기록되어 있는 역사가 있습니다. 역사란 본보기를 통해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왜곡함으로써 진리를 놓칠 수 있으나 역사의 사실들은 진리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상수리 숲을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쟁기를 잡고 있는 엘리사를 불러내셨다. 다윗을 여호와께서 양우리에서 취하여 내셨다. 지금은 너의 날 은총의 때이다. 지금은 나의 날 은총의 때이다. 하나님은 사실들을 통해 진리를 계시하십니다. 종교 역사의 사실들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 역사의 사실과 예들을 통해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의 사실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역사, 이 모든 것이 완전하게 조화를 이루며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많은 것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 세상을 다스려 오셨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거룩한 수단을 통해 지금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기도의 가능성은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시와 국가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온갖 계층과 온갖 사람들이 기도의 가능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당신의 목적을 수행하시겠다고 선언하신 하나님과 아직도 생존해 있는 히브리 민족 사이에서 드린 것입니다. 소돔은 그 속에 열 명의 의인이 없어서 구원을 받지 못했지만 로데, 롯이 소돔을 태워버린 불과 유황을 피해 도망하면서 작은 성읍 소알을 위해 기도하였기 때문에 그 성읍은 건짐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니느웨는 그 왕과 백성들이 자신들의 악행을 회개하고 기도와 금식에 전념하였기 때문에 멸망을 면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삼 장에 나오는 뛰어난 기도에서 기도의 한없는 가능성을 높이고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으면 있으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주 광대한 것을 간구하며 깊디 깊은 종교적 경험을 진술하는 기억할 만한 그 기도를 마무리 지으면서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수 있으시다고 선언합니다. 바울은 기도를 크고 작은 모든 것을 포함하는 총괄적인 것으로 말합니다. 기도가 다루지 못할 시간이나 장소는 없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 이 세상과 영원에 걸쳐 있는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기도 안으로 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수 없을 만큼 너무 큰 일도 없고 너무 작은 일도 없습니다. 기도는 인생의 지극히 작은 일에도 손을 뻗치고 우리가 생각하는 지극히 큰 일도 받아들입니다. 고통에 시달리고 죄에 억눌릴지라도 염려로 마음이 산란하고 두려움에 놀랄지라도 죄책으로 낙담하고 범죄함으로 괴로워할지라도 그 어느 때라도 여전히 바라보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고 전해드리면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전 지구촌 전체가 지금 불안에 떨고 있고 또 우리나라는 K방역이다 해가지고 잘 했는데 이제 K방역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 방역, 기도 방역, 하나님의 방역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하루에 이제 뭐 몇만 명, 십만 명, 이십만 명 이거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에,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에, 이러한 그 어, 재난이죠. 재난, 에, 역병이죠. 전염병. 이 올 때마다 성경은 어떻게 했어요? 회개하고 함께 모여 회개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금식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인간적으로, 과학적으로 또 이런 것만 계산하는 거죠. 그걸 무시할 수는 없죠. 에, 천구백 년대에 인간이 이 지구촌의 모든 자원을 십사 퍼센트 정도 장악해서 사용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천 년대에는 인간이, 저와 여러분들 사람들이 이 지구촌, 지구촌의 모든 하나님 주신 자원을 칠십칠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자연을 만드시고 인간에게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인간의 탐욕을 통해서 자연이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예? 예, 바이러스들이 지금 데모를 일으키고 어, 이런 거예요. 그런데 과학적으로 자연과학적으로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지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연구하고 우리가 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어, 우리가 깨닫고 어, 해야지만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게 뭐예요? 인간의 탐욕이에요. 탐욕. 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선악과 실과 하나님처럼 되려고. 예? 지금 지구촌에 백신이 없어서 야단인데 아프리카에는 예? 거의 이제 효력도 없는 그런 백신들을 예? 잘 사는 나라에서 보내주어 가지고 다 땅속에 묻어버리잖아요. 그러면서도 인간이 발전하고 발전해서 이제 우주를 개발하자, 달을 개발하자, 뭐, 뭐, 이제는 예? 우주를 관광하자 해서 뭐, 뭐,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그것이 뭐세요? 간단한 거예요, 해결은. 하나님 앞에 모여가지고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우리 한국교회가 정신 차리고, 예? 한국 교회의 책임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 아닙니까? 왕의 책임이고 제사장의 책임이지 대통령 책임이 아니에요. 예? 우리는 미루면 안 돼요. 저, 저 여자 때문에 선악과실과 먹었습니다. 핑계대면 안 돼요. 저 뱀 때문에 선악과실과 먹었습니다. 핑계대면 안 돼요. 다 내, 내, 나 때문이고 한국 교회 때문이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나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가 북녘 땅을 위해서 지금 기도원 삼백용사 되어서 기도하자고 오늘 사백삼십오 일째 이 늙은 종이 부르짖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정말 기도하기 뭐예요? 중요한 기도가. 우리, 우리가 지금 삼팔선이 가로막혀가지고 우리 지금 남쪽에 오천이백만 섬에 사는 거예요. 섬에. 예? 북녘 땅에 이천오백만, 예? 그 동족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어요? 백신을 맞고 있어요? 우리 모르지 않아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 교회에 모여서, 아니면 가정에 모여서, 아니면 하나님 주신 대자연 속에 모여서, 아니면 이런 기도원에 모여서, 예?
대신 중보로 회개하며 기도해야지. 여러분들, 예? 애국운동 한다고 광화문에 가지 마세요. 뭐 오늘도 열두 시에 광화문에 한국교회 목사들 십만 명이 모이자고 아우성 치는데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주시는 방법이 아니에요. 조용히, 예, 눈을 감고 조용히 하나님과 독대해서 기도해 보세요. 지금 대통령 선거가 코앞에 있는데, 예? 지금 십만 명 목사들이 모여가지고 무슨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예? 여도 야도 일 번, 이 번, 삼 번이 완전히 쫙 갈라졌잖아요. 그러면, 예? 한국의, 한국교회 목사들이 십만 명이 모여서, 어, 여의도 광장에서 기도한다, 집회를 한다. 그러면 반대편에 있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람들이 뭐라고 할 거예요? 저 예수쟁이들, 저게 나라 사랑이냐, 이 영털이. 예? 왜 전도문을 막는 일을 하냐고요. 전도문을 막는 일을. 예? 지금, 지금 이 백성들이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예? 대통령이 누가 되면 어때고 누가 되면 어때요. 누가 되면 어때요. 누가 되면. 예? 아무것도 모르는 대통령 되어가지고 지금 대통령 둘이 감옥살이하고 한 분은 지금 겨우 나왔잖아요. 예? 지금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 하나님의 일, 쓰시는 그런 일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어? 삼월 구일 날 투표장에 가서 불깍지로 찍으면 되잖아요. 왜 광화문에 또 가자고 그래요? 전도문 막으려고. 예? 교회마다 교회 학교가 없잖아요. 애들이 낳지 않아서. 예? 청년들이 전부 교회에 나오지 않잖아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한국교회 어떻게 했어요, 지금? 세계에서 대형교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한국에 있다고 하잖아요. 서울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 교회들의 지금 영향력이 있습니까? 정말로 이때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면서 눈물을 내야죠. 그것이 나라 사랑이죠. 예? 그리고 투표에 참석해가지고 바르게 해야지. 일 번을 편하게 하고 이 번을 위해서 삼 번을 위해서 왜 정치적으로 그 어리석은 일을 해요? 조용히 기도해 보세요. 예? 광화문에 모이지 마세요. 예? 한국교회 아주 문을 닫는 일이에요. 조금만 생각하면 알잖아요. 예, 예, 오늘도 어, 제 이 말씀을 통해서 상처받는 분들이 있으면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세요. 전도를 못하지 않아요. 전도를. 전도가 안 되지 않아요. 개독교 소리 듣지 않아요. 예? 지금 이단들이 살판 났잖아요. 왜요? 교인들의 영적으로 완전히 준비되지 못하고 훈련되지 못하니까 전부 이 단 삼 단으로 빠져나가잖아요. 그리고 가나안 교인들이 얼마나 많아요. 백만 명, 이백만 명, 이백만 명. 지금 내 교회 배부르다, 내 교회 차고 넘친다. 아니에요. 우리 함께, 에? 진보다 보수다, 뭐 여당이다 야당이다, 에? 뭐 조그마한 나라의 섬나라에서 지금 싸울 때가 아니에요. 서로를 축복하고 기도해 주면서 격려해야지. 정치인들에게 왜 휘말려요 우리가? 우리들은 예수 정치, 성령 정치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무쪼록 종의 메시지가 아, 좀 들을 귀 있는 분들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완전히 세뇌되어 가지고 완전히 미친 것 같아요. 에, 정신을 차리고 한국교회 일어나라. 지금은 광화문 갈 때도 아니고, 지금은 내 교회, 내 가정, 내 가정 할 때가 아니고, 지구촌을 품에 안고 우리 민족을 품에 안고 북녘 땅의 동포들을 품에 안고 울면서 가슴치며 통회하면서 금식하고 철야하며 기도할 때가 아닙니까? 예? 성경적으로 예수 믿어야죠. 성경적으로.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타는 마음으로 광화문에도 간다고 합니다. 애국운동이 해야 한다고 합니다. 교회가 좌우로 갈라지고 지역으로 갈라지고 어찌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교회가 되겠습니까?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강물에 바다에 빠뜨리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말하고 내가 행동한 그것이 전도문을 맞고 이제 지옥으로 어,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지옥을 향하여 달려가게 하는 어마어마한 죄악을 지으면서도 알지 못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시간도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 주님이 선택해 주시고 한국교회 목회자들 정신 차리고 지금이 어느 때인가 사무엘처럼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사무엘처럼 나실인의 삶을 우리 목회자들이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건 거룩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건 사랑입니다. 정죄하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나리워 주시되 이번 기회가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정말 말씀 충만한, 사랑 충만한 주님이 원하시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 아버지여 세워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종과 함께 하시는 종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오직 예수, 오직 세계 복음화, 오직 사랑, 오직 거룩, 오직 거룩, 오직 성결로 예수님이 성령 안에서 완전히 우리들을 지배하고 그리고 우리들은 순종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종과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깊이 기도하게 하시고 깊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기쁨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는 의인 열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삼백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